당신, 제사상에 왜 생선구이가 안 보여? 조상님께 이게 무슨 무성의한 태도야? 아니, 사십오 년을 새벽 다섯 시부터 나 혼자 다 했는데 고작 생선 하나 빠졌다고 이렇게 소리 지를 일이에요? 제사가 장난이야? 당신 온 식구 앞에서 날 망신을 줘. 좋아요. 그럼 당신들이 직접 고기를 굽든 전을 부치든 마음대로 하세요. 사십오 년이나 했잖아요. 난 이제 그만할래요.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방금 들으신 이 대화 어떠셨나요? 가슴이 꽉 막히는 것 같지 않으셨나요? 사십오 년간 집안의 모든 제사를 혼자 준비해온 예순여덟 살 김숙자님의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새벽부터 밤까지 혼자 제사 음식을 준비하는 어머니의 모습 너무나 익숙했지만 그 마음은 우리가 미처 몰랐던 것 같아요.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이런 진솔한 이야기들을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사십오 년 만에 내린 놀라운 결단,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예순여덟 살 김숙자 씨가 온 가족 앞에서 외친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실 수 있죠? 여러분의 마음도 함께 뛰게 될 거예요. 제 이름은 김숙자입니다. 올해 예순여덟이고 결혼한 지는 사십오 년이 되었어요. 사십오 년이라는 긴 세월. 정말 아득한 시간 동안 제가 뭘 했을 것 같으세요? 일 년에 열두 번 있는 제사 준비였어요. 오로지 제사 준비만요. 그것도 늘 혼자서 말이에요. 저희 집이 종갓집이거든요. 그래서 설, 추석 같은 큰 명절은 물론이고 조상님들 기일까지 거의 매달 한 번씩은 꼭 제사가 있었어요. 정월, 추석, 할아버지 기일, 할머니 기일, 큰아버지 기일, 시아버지 기일, 손가락으로 꼽아봐도 정말 끝이 없었어요. 남들은 일 년에 두세 번이면 끝이라는데 저희는 정말 매달이었어요. 매달 새벽같이 일어나 장보고 음식 장만하고 제사 지내고 뒷정리까지 그 기나긴 세월 동안 단 한 번도 빠뜨린 적이 없었네요. 처음 시집 왔을 땐 몰랐어요. 이렇게까지 힘들 줄은. 시아버님께서 우리 집은 종가라 제사가 좀 많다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뭐 많아봐야 얼마나 많겠어 했는데 아이고 정말 매달이더라고요. 처음에는 시어머니와 같이 했어요. 어머니께서 숙자야, 이건 이렇게 하는 거란다. 저건 저렇게 해야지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죠. 그때는 힘들어도 배우는 거니까 하고 꾹 참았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신 뒤로는 정말 저 혼자였어요. 아무도 단 한 명도 도와주질 않았어요. 남편은 당신이 알아서 해라고 툭 던지고 시동생들은 형수님이 워낙 잘하시니까 하며 슬쩍 뒤로 빠졌죠. 제가 스물셋에 시집와서 지금까지 정말 긴 시간이었어요. 그동안 내가 뭘 하고 살았나. 돌이켜보면 제 인생의 전부가 제사 준비였던 것 같아요. 명절만 다가오면 가슴이 턱 막혀왔어요. 보름 전부터 벌써 걱정이 스멀스멀 올라오거든요. 그렇게 오래 해왔는데도 이제는 몸도 마음도 지쳐서인지 부담만 가득해요. 이번 제사엔 사람이 몇이나 올까? 음식은 또 얼마나 해야 하나? 식구들은 또 강 건너 불 보듯 무심하겠지. 제사 때마다 준비부터 상차림까지 머릿속이 터질 것처럼 복잡했어요. 특히 추석이나 설 같은 큰 명절은요. 그야말로 전쟁이었어요. 며칠 전부터 준비를 시작해야 하거든요. 시장에 가서 산더미처럼 장을 보고 나물을 일일이 다듬고 고기를 재우고 전을 부치고 정말 숨 돌릴 틈조차 없었어요. 제 마음 이해가 가시죠? 그런데 가족들은 어땠을까요? 남편은 고생하네라는 따뜻한 말 한마디 없이 늘 자기 일만 바쁜 척했어요. 종갓집이라고 조상님이 물려주신 땅 몇 마지기 있던 것도 남편이 사업한답시고 다 팔아먹어서 이젠 허울만 좋은 종갓집 신세라 살림도 넉넉지 않은데 자주 돌아오는 제사상 차리는 경제적인 부담까지 전부 제 몫이었어요. 게다가 아들 민준이도 커갈수록 그거야 엄마가 하는 거죠라며 본체 만체하더군요. 가장 서러웠던 건 제가 얼마나 힘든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제사가 끝나면 다들 수고했어요. 그 말 한마디 툭 던지고는 가버려요. 그 한마디로 제 사십오 년의 고생이 다 정리되는 거죠. 가끔 친구들을 만나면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었어요. 우린 일 년에 딱 두 번만 하면 되는데 넌 정말 고생이다. 그 말을 들으면 정말이지. 왜 나만 이렇게 살아야 하나 억울했어요. 하지만 참았어요. 그 긴 세월을 참고 또 참았어요. 이게 내 운명이겠지. 종갓집 맏며느리의 숙명이겠지 하면서요. 그런데 이제는 정말 한계에 다다른 것 같아요. 어제는 제가 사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정말 처음으로 안 하겠다고 말했어요. 그것도 온 가족이 다 모인 제사상 앞에서요. 지금 생각해도 제가 어떻게 그런 용기를 냈는지 저도 신기해요. 그동안 단 한 번도 싫은 소리 못하고 조용히 일만 하던 저였는데 그날은 정말 달랐어요. 그 긴 세월 동안 꾹꾹 눌러온 감정이 마음속에 폭발할 것처럼 가득 차 있었나 봐요. 특히 며느리 서연이를 보면서요. 이 아이만큼은 제가 겪은 이 지긋지긋한 고생을 물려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우리 서연이 공부도 잘했고 좋은 직장도 다니는 똑똑한 아이인데 왜 우리 집에 시집와서 시어머니가 겪은 고생을 똑같이 되풀이해야 하나요? 더구나 제 아들 민준이보다도 시어머니 속마음을 더 잘 헤아려주는 착한 며느리였어요. 늘 고맙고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었죠. 그래서 조금씩 변화를 시도해보고 싶었어요. 아주 작은 변화라도 혹시나 가족들이 내 마음을 알아줄까 싶어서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 아니, 오히려 더 심했죠. 어제 일어난 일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제사상에 평소보다 음식 가짓수 하나가 적다고 남편이 저에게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가족들이 다 보는 앞에서 말이에요. 그 순간 저도 그동안 참았던 게 터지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그날 새벽 오시 어김없이 알람이 울렸어요. 조용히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죠. 남편은 여전히 드르렁드르렁 코를 골고 있었어요. 그 긴 세월을 함께 살면서 단 한 번도 새벽에 일어나 저를 도와준 적이 없어요. 신혼 때나 젊었을 땐 그래도 혹시나 기대했었는데 이젠 뭐 포기했어요. 냉장고 문을 열고 어젯밤에 미리 재워둔 고기를 꺼냈어요. 갈비찜용 갈비, 불고기용 소고기, 전 부칠 것, 탕에 들어갈 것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준비해뒀죠. 그리고 새벽부터 나물을 다듬기 시작했어요. 도라지, 고사리, 시금치, 숙주나물. 각각 손질하는 법이 달라서 하나하나 정성이 들어가는 일이에요. 이젠 손목이 시큰시큰 아파요. 요즘 들어 부쩍 심해졌어요. 그 긴 세월 동안 똑같은 동작을 반복하다 보니 의사 선생님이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더군요. 병원에서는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데 무리하지 않을 수가 있어야죠. 허리도 끊어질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서서 요리하고 설거지하고 또 요리하고 앉을 틈이 없어요. 아이고 허리야 하고 잠깐 앉으려고 하면 또 다른 할 일이 눈에 보여요. 오전 팔 시쯤 되니까 아들 민준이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좀 늦을 것 같아요. 서연이만 먼저 보낼게요. 또 그 소리예요. 집안에 무슨 일만 있으면 듣는 똑같은 말. 항상 회사 일이 급하대요. 가족보다 회사가 더 중요한가 봐요, 걔는. 민준아, 그래도 내일이 추석인데. 아, 엄마, 이해 좀 해주세요. 진짜 중요한 일이라니까요. 오후 육 시, 직장에서 퇴근한 며느리 서연이가 도착했어요. 이 아이를 보면 마음이 짠해요. 임신한 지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제사 준비를 돕겠다고 출근복 차림 그대로 부랴부랴 달려온 거예요. 어머니, 뭐 도와드릴 거 없어요? 서연아, 괜찮다. 거의 다 했어. 너는 어서 들어가 좀 쉬렴. 아이가 입덧으로 고생이 심한데 음식 냄새만 맡아도 헛구역질을 하곤 해서 마음이 쓰였어요. 오래전 제가 민준이를 가졌을 때 저도 입덧이 너무 심해서 열 달 내내 고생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거든요. 그래서 며느리는 푹 쉬라고 했어요. 그래도요, 어머니. 제가 뭐라도 도울게요. 진짜 괜찮아. 서연이는 몸 생각해야지. 오후 늦게 남편이 들어왔어요. 어딜 갔다 왔는지 술 냄새가 슬쩍 풍기더라고요. 아이고, 피곤하다. 좀 쉬어야겠다. 그러고는 휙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제사 준비는 눈곱만큼도 도울 생각이 없는 거죠. 여보, 이것 좀 도와줘요. 그런 건 당신이 하는 거지. 뭘 그래? 나는 제사 지내면 되는 거고 집안일은 남자가 하는 게 아니라는 늘 듣던 똑같은 말. 처음엔 그런가 보다 했어요. 돌아가신 시아버님도 그러셨으니까. 그냥 우리 집안 분위기려니 생각하고 묵묵히 일만 했어요. 하지만 이제 세상이 달라졌잖아요. 그런데 왜 제사를 지내는 건 남자들이고 준비는 전부 여자가 해야 하는 거죠? 왜 하루 종일 죽어라 고생해서 차린 제사상 앞에서 절은 남자들만 하고 여자들은 저 뒤에서 숨죽이고 서 있어야만 하는 거냐고요. 오후 사 시에는 민호 삼촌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형수님, 저희 좀 늦을 것 같아요. 애들 학원 끝나면 챙겨서 다 같이 갈게요. 또 핑계예요. 제사 때마다 들어온 똑같은 핑계들. 바쁘다, 멀다, 애들 때문에. 온갖 핑계를 다 대요. 오후 칠 시가 다 되어서야 식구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어요. 아들 민준이도 그제야 나타났죠. 회사 일이 그렇게 급했다면서 얼굴에는 술기운이 살짝 돌아 보였어요. 시누이, 시동생, 동서들도 왔어요. 그것도 전부 빈손으로요. 참, 집안 대소사나 행사에 식구들이 모일 때 누구 하나 뭐 하나 들고 오는 법이 없어요. 제사상에 올릴 과일 한 쪽, 하다못해 음료수 한 병 사온 적이 없다니까요. 삼삼오오 모여서 제가 차린 음식 맛있게 먹고 나서 겨우 한다는 소리가. 형수님 고생 많으셨어요. 언니 고생 많았어요. 그 한마디면 끝이에요. 사실 보년간 제가 쏟아부은 모든 노력이 그 가벼운 한마디로 정리되는 거죠. 제사 전날부터 준비한 음식들을 정성껏 그릇에 담아 제사상을 차리려고 혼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지만 제사 지내러 온 식구들은 어정쩡하게 쳐다보거나 소파에 앉아 티비나 보는 게 늘 똑같은 제삿날 풍경이었어요. 하지만 참았어요. 아주 오랜 세월 꾸준히 해온 일이니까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남편이 제사상을 쓱 보더니 갑자기 버럭화를 내기 시작한 거예요. 당신, 제사상에 왜 생선구이가 안 보여? 조상님께 이게 무슨 무성의한 태도야? 남편의 고함 소리가 거실 전체에 쩌렁쩌렁 울렸어요. 모든 가족들의 시선이 제게로 향했죠. 제가 무슨 큰 죄라도 지은 사람처럼요. 생선구이. 맞아요. 평소보다 하나 덜 올렸어요. 아주 작은 변화를 시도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사십오 년 동안 새벽 다섯 시부터 나 혼자 다 준비했는데 그거 하나 빠졌다고 이렇게까지 화를 낼 필요 있어요? 제 목소리가 부들부들 떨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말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제사가 장난이야? 온 식구 앞에서 날 망신을 줘? 망신이요? 내가 새벽부터 밤까지 혼자 다 차린 제사인데 음식 하나 빠졌다고 망신이라는 말이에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멈추지 않았어요. 그동안 목구멍까지 차올랐다가 삼켰던 모든 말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어요. 당신은 지금까지 제사 때 뭘 했는데요? 절 몇 번 하고 끝이잖아요. 그게 다잖아요. 장 보는 것도, 음식 만드는 것도, 설거지하는 것도, 새벽에 일어나 나물 다듬는 것도, 하루 종일 서서 요리하는 것도 전부 다 제가 했어요. 시동생과 시누이가 소곤소곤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형님이 왜 저러신데? 아이고, 너무 나가는 거 아니야? 하는 수군거림이 들려왔어요. 마치 제가 큰 잘못이라도 한 것처럼요. 그런데 정말 기가 막힌 건 바로 그 다음이었어요. 신우 이순자 씨가 끼어들더군요. 언니, 그래도 이건 너무하잖아요. 제사상에 음식이 빠지면 어떡해요? 우리 아버님이 얼마나 서운해하시겠어요. 저는 그 순간 정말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단 한 번도 제사 준비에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고 올 때마다 앉아서 이야기꽃만 피우던 사람이 음식 한 가지 빠졌다고 저를 나무라는 거예요. 고모, 그 아버님이라는 분. 고모 아버지이기도 하잖아요. 그때 또 시동생 민호 씨가 말했어요. 형수님, 그래도 너무 심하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도 나름대로 바빠요. 바빠요? 그럼 저는 안 바빴나요? 저도 지금까지 일하고 애 키우고 시부모님 모시고 살면서 아시다시피 혼자 제사 준비 다 했는데 그런 말이 나와요? 삼촌은 명절 때마다 늦게 도착해서는 밥숟가락 놓자마자 동선에 친정 간다고 가버리잖아요. 우리 집엔 얼굴 비추기도 힘들어하면서 맨날 바쁘다는 소리만 하고. 그런데 더 화가 난 건 아들 민준이의 반응이었어요. 제가 애지중지 길러준 아들이 내 뱃속으로 낳은 아들이 한다는 말이. 엄마, 아빠가 화내실만 해요. 제사는 정성이 중요한 거잖아요. 정성? 새벽 다섯 시부터 일어나 시장 가서 장 보고 하나하나 손수 음식을 만드는 게 정성이 아니란 말이니? 지난 사십오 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제사를 준비한 게 정성이 아니라는 거야? 그 순간 정말 온몸이 와들와들 떨렸어요. 분노로, 억울함으로, 서러움으로. 이 사람들이 정말 내 가족이 맞나 싶었어요. 민준아, 넌 내 아들이잖아. 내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정말 모르겠니? 너 단 한 번이라도 엄마한테 힘드시죠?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라고 말해본 적 있어? 민준이가 당황하는 게 눈에 보였어요. 그저 엄마니까 당연히 하는 거라고 생각했겠죠. 너도 회사 일 바쁘다고 늦게 와서 밥만 먹고 가잖아. 그때 남편이 정말 불같이 화를 내더라고요. 얼굴이 새빨개져서는 그만 못해. 제사 지내는 날에 무슨 말이 이렇게 많아. 여자가 조상님 앞에서 이러는 게 말이 돼? 조상님 앞에서요? 그 조상님이라는 분들도 다 사람이었잖아요. 그때 며느리 서연이가 조용히 제 곁으로 다가왔어요. 이 아이만이 제 마음을 알아주는 것 같았어요. 어머님, 괜찮으세요? 너무 노여워 마세요. 서연이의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니까 오히려 더 화가 치밀었어요. 이 착한 아이까지 나 때문에 걱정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거든요. 서연아, 미안하다. 이런 모습 보여서. 그런데 서연아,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해. 너만큼은 절대 이런 고생 시키고 싶지 않아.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 바로 너 때문이야. 그 말을 듣고 남편이 더 화를 냈어요. 서연이는 며느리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야. 시집온 며느리가 시댁 제사 돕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당연한 게 대체 뭔데요? 왜 여자라서 며느리라서 당연히 해야 하는 건데요? 그런 건 원래 여자가 하는 거야. 예부터 내려온 전통이라고. 시집온 며느리가 시댁 제사 돕고 제사 물려받는 게 당연한 거지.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여자라서 라는 말을 해요? 세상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남자 여자가 같이 해야 하는 시대라고요. 세상이 바뀌어도 예의는 지켜야지. 집안 어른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왜 이렇게 악다구니를 써? 악다구니요? 그럼 늘 저 혼자 모든 걸 감당하게 내버려두는 게 예의인가요? 그때 정말 폭발했어요. 오랫동안 꾹꾹 눌러 담아왔던 모든 감정이 한 번에 터져나왔어요. 그래요. 당신들이 직접 고기를 굽든 전을 부치든 마음대로 하세요. 시어머니 돌아가시고 지금까지 나 혼자 다 해왔으니까. 이제 그만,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네, 정말로 안 할 거예요. 이제부터 절대 안 해요. 그 말을 뱉는 순간 제 마음속의 울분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것 같았어요. 사십오 년간 굳게 닫힌 새장에 갇혀있던 새가 드디어 문을 박차고 나온 것처럼 하고 싶은 말을 전부 다 쏟아냈어요. 그리고 제사상에 차려진 음식들을 다시 한번 바라봤어요. 새벽부터 온 정성을 다해 준비한 것들이었죠. 하지만 이제 더 이상은 아니에요. 이 제사상이 마지막이에요. 다음부터는 절대 저 혼자 준비하지 않을 거예요. 가족들이 모두 멍하니 저를 쳐다봤어요. 아마 믿기지 않았을 거예요. 평생을 조용히 살아온 제가 이렇게 큰 소리를 낸 적이 없었으니 다들 놀란 표정이었어요. 하긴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는 제 자신에게 저도 놀랐으니까요. 이런 말이 제 입에서 나오다니 남편이 얼굴을 붉히며 소리쳤어요. 당신 지금 진짜 정신 나간 거야? 제사를 안 한다고? 제사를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제가 혼자서는 이제 제사 준비를 안 한다는 거예요. 하고 싶으면 당신들이 직접 하세요. 그 순간 제 마음이 얼마나 시원했는지 몰라요. 그 긴 세월 동안 목구멍에 걸려있던 가시가 쑥 빠진 기분이었어요. 그럼 음식은 누가 만들어? 모르겠어요. 당신이 만들든지 민준이가 만들든지 삼촌네가 와서 만들든지 다 같이 돌아가면서 하든지 나는 이제 정말 모르겠어요. 시누이 순자 씨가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언니, 그럼 우린 어떡해요? 우린 요리 잘 모르는데 저도 시집 올 땐 요리 하나도 몰랐어요. 시어머니 돌아가시고 혼자 책 보고 물어가며 다 배웠어요. 고모도 이제부터 배우세요. 저처럼요. 하지만 언니는 맏며느리니까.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헛웃음이 나왔어요. 비참한 웃음이었지만요. 맏며느리라서 뭐가 다른데요? 맏며느리라서 평생 혼자 고생만 해야 해요? 그런 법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저도 사람이에요. 아들 민준이가 당황한 얼굴로 말했어요. 엄마, 그래도 갑자기 이러시면 저희도 어떻게 해야 할지. 갑자기? 민준아, 갑자기가 아니야. 엄마가 그동안 너무 많이 참았다가 이제야 말하는 거야. 엄마도 사람이야. 엄마도 이제 늙어서 힘들어. 그 순간 제 목소리가 살짝 떨렸어요. 눈물이 핑 돌았지만 꾹 참았어요. 더 이상 약한 모습은 보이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내가 너무 오랫동안 참기만 했던 게 아닐까? 아무 말 없이 묵묵히 모든 걸 해내면서 이 사람들이 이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게 만든 건 아닐까? 제가 단 한 번도 불평 없이 다 해왔으니까. 이 사람들도 엄마가, 아내가 제사 준비를 하는 걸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겠죠. 그때 며느리 서연이가 조용히 다가와 말했어요. 어머니, 저도 도울게요. 어머니 혼자 하시게 두지 않을 거예요. 남편이 또 소리를 질렀어요. 당신이 뭘 한다고 나서 집안 전통을 당신 마음대로 바꿔? 전통이요? 아버님, 집안 행사를 늘 한 사람만 죽어라 고생시키는 게 전통이에요? 그런 전통이라면 바꿔야죠. 바뀌어야만 해요. 그리고 저는 부엌으로 걸어갔어요. 매일매일 둘렀던 그 앞치마를 천천히 풀었어요. 그리고 식탁 위에 가만히 내려놓았어요. 이제 끝이다. 정말 끝이야. 그 앞치마를 내려놓는 순간 정말 모든 게 끝난 것 같았어요. 사십오 년간의 고생이, 사십오 년간의 인내가, 사십오 년간의 서러움이 모든 게 그 낡은 앞치마와 함께 끝나는 것 같았어요. 가족들이 모두 조용해졌어요. 제가 이렇게 강하게 나온 적이 없었으니까요. 다음 제사부터는 당신들이 알아서 하세요. 저는 그날 이 집에 없을 겁니다. 친구들하고 여행이라도 갈 거예요. 친구들과의 여행, 집안일과 제사 준비에 묶여 평생 꿈도 못 꿨던 그 여행을 이제야 말하고 있었어요. 저도 참 바보처럼 살았어요. 제 입으로 말을 하면서도 서러움이 북받쳐 올랐어요. 가슴이 마구 쿵쾅거렸죠. 남편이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말했어요. 당신 지금 집을 나가겠다는 거야? 나간다는 게 아니에요. 저도 이제 제 인생을 살겠다는 거예요. 내 나이 이제 예순여덟이에요. 이제는 좀 편안하게 살아도 될 나이 아닌가요? 남은 인생만큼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살 거예요. 그리고 저는 정말로 집을 나섰어요. 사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제삿날에 집을 나선 거였어요. 바깥 공기는 후텁지근했지만 제 마음은 정말 시원했어요. 마치 추운 겨울날 꽁꽁 얼어붙었던 강물이 녹듯이 제 마음이 드디어 녹아내리는 것 같았어요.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자유로움이었어요. 답답했던 가슴이 뻥 뚫린 것 같았고 그제야 숨을 깊이 들이마실 수 있었어요. 이런 기분이 이렇게 좋은 건 줄 정말 몰랐어요. 제 발로, 제 의지로 걸어 나온다는 게 이렇게 떨리고 설레는 일인 줄 몰랐어요. 집 앞 공원 벤치에 앉아있는데 며느리 서연이가 따라 나왔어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서연아, 미안하다. 이런 모습까지 보여서. 아니에요, 어머니.
어머니가 옳으세요. 그동안 정말 힘드셨을 텐데 저도 이제야 알았어요. 서연이의 그 따뜻한 말 한마디에 그동안 꾹꾹 참아왔던 눈물이 주르륵 쏟아졌어요. 그 긴 세월을 살아오면서 누구에게서도 이런 위로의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서연아, 너만큼은 절대 나처럼 살면 안 된다. 어머니도 너무 혼자 고생하지 마세요. 저도 도울게요. 남편한테도 제가 잘 얘기할게요. 제가 며느리는 정말 잘 얻은 것 같아요. 이 집안에서 유일하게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니까요. 집에서는 아직도 서로 웅성거리고 있겠죠? 아마 제가 사라진 지금 누가 설거지를 할지, 누가 뒷정리를 할지 서로 미루고 있을 게 뻔해요. 하지만 이제 그건 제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 보년간 나 혼자 해왔으니까 이제는 그들이 해야 할 차례예요. 핸드폰이 윙잉 울렸어요. 남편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냥 전원을 꺼버렸어요. 지금만큼은 그 어떤 잔소리도 듣고 싶지 않았어요. 무더운 여름밤이었지만 마음은 더없이 상쾌했어요. 사실 보년 만에 처음으로 내 마음대로 행동한 날이었으니까요. 며느리 서연이와 함께 근처 카페에 들어갔어요. 시원한 아이스커피를 마셨죠. 제삿날에 처음으로 마셔보는 여유로운 커피였어요. 에어컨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왔지만 제 마음의 시원함에는 비할 바가 아니었어요. 이런 작은 자유가 이렇게 소중한 것인 줄 예전엔 미처 몰랐네요. 더 이상은 나 혼자 모든 걸 짊어지지 않을 거야. 그날 밤 집에 돌아왔을 때 부엌은 그야말로 난장판이었어요. 아무도 설거지를 하지 않았고 제사 음식들은 그대로 널브러져 있었죠. 하지만 저는 치우지 않았어요. 시집와서 처음으로 제사 뒷정리를 하지 않은 밤이었어요. 다음날 아침 남편이 조심스럽게 말을 걸어왔어요. 어, 여보. 어제는 당신이 좀 심하지 않았나? 아니요. 어제가 진짜 제 마음이었어요. 앞으로 제사 준비는 다 같이 해야 해요. 저 혼자는 절대 안 할 거예요. 그 말을 하는 제 목소리에는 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그 후로 몇 달이 지났어요. 처음에는 가족들이 다들 어색해했지만 이제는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아직 완벽하게 변하지는 않았지만 예전처럼 저 혼자 모든 걸 준비하지는 않아요. 남편은 여전히 투덜거리긴 하지만 가끔은 장 보러 갈 때 무거운 짐도 들어주고 여기저기 따라다니기도 해요. 아직은 많이 어색해하죠. 처음엔 아니, 이걸 어떻게 들고 다니냐고 투덜댔는데 그래도 차차 나아지고 있어요. 아들 민준이도 제사 전날에는 일찍 와서 이것저것 도우려고 애를 써요. 처음엔 뭘 해야 할지 몰라 우왕좌왕하더니 이제는 나물 다듬기 정도는 제법 한답니다. 시누이는 글쎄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예전처럼 당연하다는 말은 안 해요.
오히려 조심스럽게 언니, 뭐 도울 일 없어요 라고 물어보기도 해요. 무엇보다 우리 며느리 서연이가 제가 겪었던 그 고생을 하지 않게 되었어요. 이 아이는 이제 제사 준비를 부담스러워하지 않아요. 어머니, 어머니 덕분에 저희 부담이 정말 많이 줄었어요. 어머니께서 바꿔주신 거예요. 요즘 젊은 세대 며느리답지 않게 어쩜 이리 속 깊은 아이가 우리 집에 들어왔는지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지난 추석 때는 정말 달랐어요. 가족들이 모두 나서서 도와줬거든요. 남편은 장보기 심부름을 하고 민준이는 나무를 다듬고 시누이와 동서들도 각자 음식 하나씩은 만들어서 가져왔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래, 이래야 가족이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사는 한 사람이 희생해서 치르는 게 아니라 가족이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지내는 거라는 걸 처음으로 느낀 것 같아요. 예순여덟 배 처음으로 제 목소리를 냈죠. 많이 늦었죠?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 이제라도 다 같이 함께하게 되었으니까요. 요즘 저는 예전부터 배우고 싶었던 서예를 배우고 있어요. 평생 집안일과 제사 준비로 쉴 틈 없던 손으로 이제는 아름다운 글씨를 쓰고 있답니다. 지난주에는 친구들과 제주도 여행도 다녀왔어요. 그동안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단 한 번도 떠나지 못했던 여행. 정말 꿈만 같았어요. 지난달에는 며느리 서연이가 건강한 아들을 낳았어요. 제 손주가 태어난 거죠. 그 아이를 보면서 생각했어요. 이 아이가 자랄 세상은 가족이 다 함께 제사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고 자라겠구나. 그것만으로도 제가 용기를 낸 보람이 있었어요. 늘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았으니까 이제는 저를 위해 살 권리가 있잖아요. 남은 인생만큼은 제가 정말 원하는 대로 살 거예요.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혹시 저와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지금도 같은 상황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혼자가 아니라는 것, 우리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더 많은 분들이 용기를 낼 수 있도록요. 나이가 들었다고 참아온 세월이 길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늦었다고 생각했지만 우리 모두는 자신의 목소리를 낼 권리가 있어요. 혹시 저처럼 속앓이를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우리 함께 용기를 내어봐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